나는솔로 십구 기 남자 출연자 직업들이 공개가 됐죠. 그분들의 직업들을 딱 보면 느낌만 보면 영수가 뭔가 엘지라고 하니까 뭔가 좋아 보이는 가운데 십구 기 영수 군대 후임이 글을 올렸다고 해서 장안의 화제입니다. 십구 기 영수 군대 후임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댓글을 달았어요. 십구 기 영수 우진이 형 군 맛 후임이었습니다. 사람이 참 착했다. 공군 수송대 운전병 나름 군기 좀 있었는데 진짜 후임들 하나도 안 건드리고 내리갈구만 하고 참 사람이 좋았습니다. 그런데 너무 착해서 손해보는 스타일이다. 운전도 잘 못하고 십오 년 만에 티비에서 보니 반갑습니다. 좋은 짝 만나서 행복하라고 글을 올렸어요. 그리고 또 글이 올라왔습니다. 맞아, 난 우진이 맞선임이었는데 진짜 애가 착하고 순했다. 꼭 좋은 인연 만나길 바란다. 그분들이 이야기한 공통점은 운전은 못함. 현재 상철 건설 현장직에 관해서 말이 많죠. 그에 대한 이야기도 올라왔습니다. 토목과 출신인 걸로 봐서 현장 돌아다니면서 일하는 현장 관리 정규직일 거다. 건설 현장이 일 년에서 이 년마다 바뀌기 때문에 위치가 바뀌는 거고 노가다 같은 거 아니다. 그리고 현장이라 돈 더 줘서 일반 대기업 사무직보다 돈 더 번다. 현재 댓글 반응은 운전병인데 운전 못했구나 덜덜. 영수 너무 좋아. 완전 내 타입. 유유. 사람 좋아 보여. 이름도 어울리네. 운전병이 운전도 못해. 크크크크. 크크. 운전 못하는 운전병. 아, 영수 멋있고 성격도 좋고 진짜 사람 좋아 보인다. 멋진 여자 만나길. 너무 착해서 손해보인 타입이라니. 결혼 상대로 별로. 사람 좋아 보이고 젤라또라 눈이 엄청 높은 듯. 토목공학과도 아니고 토목과면 전문대 야가다 아님? 농고 토목과일 수도. 토목공학과 출신이 누가 저 토목공학과 출신이에요 그러냐? 그냥 토목과 출신이라고 그러지. 반박씨, 당신의 말이 맞아요.